최근에 30건 나갔다는 소식이 있던데 그거 진짜 사실이에요?
예.
그럼 저?
손절하기엔 여기가 너무 아까운 동네죠.
아, 네.
예, 이건 좀 무리해서라도 대출 이자를 감당하면서도 꼭 버티는 사람이 훨씬 많고, 지금은 이제 오래되신 분들이 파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
원주민들이. 안 사요, 빨리 둘이. 아까 17평 25평 하나 사면 되겠네.
지금 보고 있습니다. 대출 얼마나 나오고 C2 얼마
아, 둘이 이걸 하나씩 사, 그거.
진짜 가고 싶다.
들어갈란가
마이너스인데 지금. 나 그거 아깝다.
보고 있어요.
진짜.
근데 일단.
오늘 서울 투자방 대장이 왔는데 최저래요, 지금.
네. 제가 요즘 최애하는 노래입니다. 좀 오래된 노래인데 김건모의 바닥이 지나가네라고. 바닥이 지나가네. 안녕하세요, 카오소장입니다. 핫한 광안리 일대에 지난 불장 때 재건축 이슈로 한창 관심을 받았던 협진태장 그리고 삼익비치 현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7월 넘어서 해운대 해수욕장하고 광안리 해수욕장이 지금 개장을 해서 더위를 식히고 있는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서울 쪽에서는 많이 불장이 왔었고 부산은 계속해서 하락 장세가 좀 나와 있었는데 부산은 상급지 A급 단지 위주로 지금 반등세가 나왔고 그 중에서 입주장을 하고 있는 구남로의 경동리인뷰 2차 푸르지오 더원이 입주장을 치고 있는데 마피가 나왔다, 벽뷰다 해가지고 좀 까이면서 미분양이 소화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도 부산의 반등하고 상승을 붙잡고 있었는데 최근에 구남로 일대의 중동 3총사 중에서 해운대 롯데캐슬 스타, 해운대 비스타 동원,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최근에 거래가 조금 많이 일어났대요. 롯데캐슬 스타는 한 10개 정도 일전에 방송했듯이 마린시티 자이에서도 실거래가 안 뜬 거래가 한 5개 정도 더 남아있다고 방송을 했었고요. 신고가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마린시티 아이파크 제니스 대형평수도 지금 방송에서 다뤘듯이 지난 작년 초에 밀락 비스타 동원에서 하락된 가격의 거래량이 많아서 반등이 시작된 그때 타이밍처럼 요번에는 분양권에서부터 반등 신호가 조금 더 오고 있지 않나. 그리고 또 해운대 해변 역세권 일선에서 반등의 신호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집중해서 모니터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최근에 미분양 단지들도 계약률이 조금씩 올라간다라고 전해지고 있고요. 양정 롯데캐슬 프론티엘도 계약률이 지금 거의 90%에 지금 임박하다 소문이 돌면서 바로 이쪽 양정자이 더샵 SK뷰에서 반등 거래들도 지금 계속 나왔고요. 59 타입이 지금 최근에 계좌도 안 나오고 저도 손님 있어가지고 거래를 시도해봤는데 계좌가 잘 안 나왔었어요. 온천 4구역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도 59 타입이 거의 다 나갔다는 소리가 좀 들리기도 하더라고요. 하반기에 접어드는 이 시점부터 서울이 너무 불장이다 보니까 부산까지 그 여파가 과연 이어질지 모니터링 해봐야 되겠지만 분명한 건 하반기부터 부산 부동산 시장에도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거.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주시면 부산 최근 시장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삼익비치 거래가 30건 이상 일어났다고, 그것도 일주일 만에 30건 이상 일어났다고 현장을 확인하러 바로 지금 들어가 볼 건데요. 감정가 이하의 매물들이 모두 다 소진됐다라는 부동산 카더라가 거의 대부분 사실인 경우가 많은데, 오늘도 역시나 현장 부동산에 방문해 가지고 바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 자, 여기 협진태양. 최근 소식을 들어보니 6월 달에 총회를 했는데 주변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 같이 해가지고 용적률 종상향에 대해서 한번 검토한다는 기사가 떴는데 다음번에 한번 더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늘도 많이 바빴네요, 사장님.
네, 제가 오늘
오, 진짜요? 안내도 가시고.
우리 여기는 안내 안 해요.
<laughs> 계좌 나오나 안 나오나 막 그게 중요하지.
그렇지. 이제 그게 중요하지 무슨.
최근에 30건 나갔다는 소식이 있던데 그거 진짜 사실이에요?
응. 사실이죠.
진짜요?
네.
와, 작년에 감정가 높게 받아도 분담금 많이 나온다 해가지고 그때 사실 분담금 실망 매물도 조금 더 나왔던 걸로 저도 기억하거든요.
응. 응, 응, 응. 응, 응, 응.
그러면서 기존 8억 지키던 것도 17평도 24평도 조금씩 한 5천씩 좀 더 빠졌던 걸로 저는 보이더라고요, 실거래가가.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다가 갑자기 어떤 다른 이유가 있는지.
네, 특별 건축을 한답니다, 저희가.
아, 특별 건축요. 진짜 그 얘기 때문에 좀 더 매수세가 있었던 건가요?
음. 그리고 우리가 추가 분담금이 많다고 하는데 이게 아파트가 그냥 일반 아파트가 아니잖아, 그죠?
오. 예, 예. 그죠, 그죠.
최고급 아파트를 지으면 그 정도 투자는 가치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추가 분담금이 많지가 않은 거예요.
분담금 내더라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저층 아파트 자꾸 재건축을 생각하니까 또 5층짜리 아파트를 뭐 30층 지었을 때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때는 추가 분담금이 별로 없었잖아, 그죠?
예, 예, 예. 네네. 네네네.
근데 저희는 고층 아파트를 고층 짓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은 어느 정도 예상을 다 했어요. 여유 있으신 분들이. 근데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생각 없던 거라서 좀 당황하시는 걸 하시더라고요.
아하. 네네네.
여보세요?
갖고 가시죠.
17평, 네. 지금은 물건이 6억 5천 밖에 없습니다. 네. 대출은 선생님 DSR 적용해서 별 그게 없으면 60% 나와요. 17평지 기준으로 3억 6천 정도 나오네요. 60% 하면. 그죠. 5억자 선생님 좀 늦으셨어요. 지난주에 오셨으면 있었어요. <laughs> 없습니다. 예. 17평에서 선생님이 가실 수 있는 평형은 전 평형을 다 적을 수는 있지만 저희가 감평받은 게 5억 6천짜리니까 예, 25평 갈 확률이 제일 높아요. 급매 나오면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6억 5천밖에 없어서 예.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선생님 이거 예, 3년 전에 10억까지 갔던 매물이거든요. 그러니까 미래 가치가 훨씬 더 있다고 보죠. 지금 설계 변경 중이에요. 시공사는 그대로 GS자이고요. 1대1 재건축은 맞아요, 선생님. 세대수가 늘어나진 않아요. 예.
와, 문의가 계속 오는 거네요.
아, 예. 자주 전화 받았어요. 머리 아파요.
오늘도 진짜요.
<laughs> 장부에 적힌 것만 7개고 내 핸드폰으로 전화 온 게 한 열 몇 개.
오, 허, 또 온다. 문의가 하루에도 계속 오고 지금 30개 나갔다는 소식도 오니까 더 오는 겁니까?
더 오는 거죠. 맞아요.
아, 맞아요. 사실관계 확인 전화도 오고 계속 노리고 있다가 나갔다니까 또 지각비 내더라도 또 매수해보겠다고 또 전화 오고.
지금 팔린 것들은 사실 우리 감정평가가 나와 있잖아요.
네.
그죠?
네네네. 네네.
평가 마이너스였거든. 계속 30개 다 팔린 게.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 충분히 살 가치가 있죠. 네, 이제 지금부터 이제 오시는 분들은 이제 프리미엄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오셔야 됩니다.
어허. 아, 그럼 딱 감정평가 수준까지는 싹 다 사라졌다 보고 다 나가고 이제는 이제 풀피 상황으로 가야 된다.
다 나갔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감정가 이하로 다 나간 건 알겠는데 마이너스 P 1000, 뭐 마이너스 5000, 뭐 1억도 있을 거고 물론 평형대마다 다르겠지만은 예.
그렇지. 예. 희소성 있는 매물도 있죠.
네.
17평, 54평 같은 거는 마이너스가 처음부터 없고 세대수가 많은 거 25평, 30평, 48평 이제 요런 매물들은 물량이 워낙 많으니까 마이너스가 한 2, 3천 선?
네. 그냥 네. 예. 많다 보니 아, 그 정도 선이었어요.
저희가 뭐 5천, 6천 이런 마이너스 1억 이런 거는 급매물 어쩌다 하나씩 진짜 뭐 1년에 한두 개 나오는 매물밖에 없었고.
네. 아하. 네네네. 나는 못 사서 막 이렇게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얼마나 마이너스인지 몰랐는데 또 이 방송을 통해서 또 이렇게 알려줄 수 있어서 좋네요.
그래. 근데 생각보다 네. 네, 부산시하고 특별건축을 협력해가지고 한답니다.
네. 와.
세계적인 디자이너가 <laughs> 네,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건축도 그렇고, 인지도도 그렇고, 이미지도 그렇고.
오호. 네. 네네. 네네네. 특별 건축구역이 적용되었다라는 뜻인 거잖아요.
그건 1차만 통과가 됐죠.
아, 아직 적용된 건 아니고,
아니에요. 2차가 10월 달에 2차가 있어요.
아, 요청을 해서 공인중개사지 않습니까?
네.
저도 공법 시간에 공인중개사입니다.
거기서도 몰랐어요. <laughs> 저 유튜브 하시는 분인 줄 알았지.
저도 공인중개사입니다. 예, 예. 특별 건축구역이라고 공법 시간에 배울 때 그게 하여튼 뭐 저는 몰랐는데 그 교수님이 적용만 되면 일단은 무조건 좋은 거다, 최고 짱이다, 그렇게 얘기했던 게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아, 배웠어. 예, 예, 예. 그렇죠. 그랬는가 봐요.
공부할 때요.
공부 잘하셨네요.
예, 그게 이제 제한이 되어 있던 일반 용도 구역에서 제한되어 있던 것이 배제가 되거나 아니면 완화가 되거나 요런 내용들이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럼 제일 좋은 게 용적률 완화, 건폐율, 조경수라든지 공개 공지 이런 것들이 건축물을 조금 더 예쁘고 더 특별하게 지을 수 있게끔 완화시켜준다는 거죠.
엄청. 예. 그렇죠. 특별 건축이니까. 아, 그렇죠.
아하, 미관상도 또 완화될 수 있는 거고.
훨씬, 그렇죠.
아하, 뭐 어떤 분들이 이번에는 많이 왔습니까?
일단 중소형평들은 서울 분들이 많습니다. 30개 중에서도 20, 30평대는 거의 다 서울 분들이 많이 투자하셨고요.
네. 아, 진짜요? 오.
이게 서울 투자방에서 아마 얘기를 했나 봐요.
아하.
그래서 오늘 우리 어떤 손님이 했는데 자기가 그 투자방에 있는데 투자방에 있는 사람이 그분 말씀은 한 10개를 했대요.
네네. 네네. 예, 예.
그러니까 25, 30평 정도로 투자층이 그렇지.
이제 한 팀이 한 10개를 찍어갔네, 그러니까.
찍어갔다 하더라고요.
아하.
그리고 큰 평수들은 48평 이런 거 부산에 계시는 분들, 나중에 이쪽으로 이제 10년 뒤에 이주를 원하시는 분들, 실거주자들이 거의 지금 실거주 한다는 게 아니고 10년 뒤에 실거주하는 사람들 꽤 있습니다.
네. 아하. 아, 실제 실거주자들도 꽤 있습니까? 아, 실수요자. 실수요자들도 꽤 있네요. 부산, 그리고 또 부산에서도 좀 투자한다는 사람들도 또 좀 오지 않았을까요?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35평 이상은 거의 다 부산 분들이었어요.
아하.
예, 예, 예.
아, 그럼 요번에 30개 중에서는 한 3분의 1 정도는 서울 수도권에서 갖고 나머지는 우리 부산 본토 실수요자도 있고 그 다음에 투자자도 있었다.
서울 분들. 부산 분들. 그렇죠.
대박 바빴겠네요, 소장님.
30개 제가 다 했으면 대박 바빴겠지. <laughs> 그럼 내가 지금 이것도 안 찍고 있지. <laughs>
최근 설계 변경 때문에 소가리도 있었고 최근 뭐 이슈 수영장이라든지 조합 내에서 분쟁들 이런 것 때문에 미진했던 부분도 있는데 요즘 좀 상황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시간이 흘러가지고 수영장도 다 해결됐고요.
예. 아, 진짜요?
예.
어떻게 마무리했어요?
그냥 현금 청산하는 걸로, 예, 청산하는 끝났고, 301동이라든가 54평 계시는 분들, 간평을 새로 받자 이런 얘기 썼는데, 지금은 다 그것도 시간이 흐르니까 <laughs> 다 목마죠.
아, 청산하는 걸로. 아, 네. 네. 어허. 협의가 다 됐습니까?
협의를 한 건 아니지만 본인 스스로 이제 포기가 된 거지, 전부 다.
<laughs> 아, 진짜요? 와, 역시 시간이 해결해 주네요.
이제 상가 사람들도 그렇고 지금 현재는 누구 하나 뭘 어떻게 하겠다고 민원을 제기하고 이런 사람은 지금은 없습니다.
아. 우와, 이제는 거의 뭐 단합 다 됐네요, 이제.
예. 다 됐죠.
와, 통일됐네.
앞으로 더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이야. 네.
지난번에 일신 설계였고 지금은 ANU 설계인데, 예, 여기 뒤에 2개 동이고 앞에 6개 동.
네네네. 네.
근데 여기가 지금 우리가 큰 평형 위주로 많이 선호가 높거든요. 선호도가 여기 70평대, 여기 60평대, 이쪽이 바다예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광안대교 다 보이고 마린시티까지 다 보입니다.
네.
25평이 100세대 정도 있어요. 여기 25평 있습니다.
오호. 거의 뭐
25평도 바다가 다 보여요. 전 세대가 다 바다 라인이에요.
1대1이니까 같은 해당 평형 대가 되겠네요.
본인이 그렇죠. 그러니까 특별 건축을 하게 되면 세대수가 늘어나니까 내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지죠.
그러니까 세대수는 이제 용적률이라고 표현하면 얼마나 정도 늘어날까요?
용적률이 한 20% 정도?
설계 도면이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말이 조금 있던데, 소장님.
응. 어떤 말들?
아, 너무 또 일반적인 아파트 아니냐. 조금 더 그 전에 설계가 더 좋았는데 미적인 부분이 없고 너무 좀 형편일률적인 이런 방식으로 또 지었지 않았냐, 실망했다, 뭐 이런.
아, 예. 응. 맞아, 맞아. 응, 응.
제가 봤을 때는 그 살 돈도 없는 사람이 <laughs> 그렇게 하고 있긴 해요, 사실은. 소장님 생각 어떻습니까?
저는 집이 있으니까 <laughs> 무슨 말이냐, 바다 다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멋있게 지었다 생각합니다.
예. 아, 이렇게 앞종 배열로 쫙 일자 배열.
응.
아, 아무래도 조합원들이 누가 하나 받아 조망 안 갖고 싶겠습니까?
네. 그렇죠. 응.
그래서 최선의 어떤 배열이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축별 건축구역이 지정되면 다시 한번 촬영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지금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물 제일 싼 건 얼마예요, 사장님? 살 수 있는 거 없어요?
없어요. 살 수 있는 건 6억 5천.
6억 5천이지.
17평.
그러면 내부에 나와 있는 건 다 쨌거나 나갔는데 아직 올라갔는데.
그게 그러니까 선생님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 물권자들. 1대1 1+1 두 개 사야 되는 분들. 그건 17평이 5억 6천에 사고 25평 8억에 사서 만약에 조정지역이 되면 하나밖에 안 나오고 조정지역이 안 되면 두 개 나오는 매물이에요. 근데 우리가 부산이 조정지역이라는 걸 처음 해봐서 좀 당황스러운 경향이에요. 우리가 이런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재건축 재개발에.
실거래 신고도 바로 반영이 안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한 달 뒤에 하니까요.
그죠. 지금 최근 일주일 안에 일어났던 일이다 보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시 평형별로 얼마부터 얼마부터 얼마부터가 기준이 돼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전화해가지고 소장님 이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나갔습니다. 하기 힘드니까 이 방송을 통해서 평형별로 얼마부터라고 얘기해 주시면 좋아요.
예, 맞아요. 예. 뭐 17평은 제일 작은데 워낙 매물이 없어요.
네.
이거는.
네.
기준이 지금 한 6억 2천 정도부터 25평은 저희가 간평 금액이 다 달라요. 집집마다. 근데 평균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한 8억 정도부터 보시면 되고요.
오, 진짜요? 7억대 다 나가버렸네요?
예.
오.
7억대가 만약 간평이 7억 5천이었다면 그러면 7억 8천 정도에 살 수 있어요.
세대마다 간평이 다 다르니까.
세대마다 다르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30평 같은 경우에는 한 8억 5천부터 34평 있는데 한 10억부터 보셔야 되고.
10억부터. 그야말로 진짜 실거래 비교해보면은 진짜 간평 이하만 싹 다 빠진 것 같네요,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얼마나 센세이션한 일입니까, 이게. 이제 여기에 다 급매들이 샥 빠져나가야 그 다음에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또 급매로 던지는 분들도 실제로 얼마나 있었는지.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일단 오래 갖고 계셨던 분들 애초부터 그러니까 거의 다 20년, 여기는 40년 넘은 아파트니까 막 10년은 명함도 못 내밀고 그냥 30년 계셨던 분들이 대부분 이제 이주를 하시는 거예요.
애초부터 10년씩 들고 있고. 네. 짧은 거네요. <laughs> 진짜요?
왜냐하면 수리할 타이밍이거든.
와, 네.
그러니까 이게 이주가 뭐 내년에 간다 이러면은 수리 안 하고 좀 버티겠는데 지금 이게 특별 건축을 하면 또 시간이 늘어날 수 있잖아요.
맞아요. 또 언제 될지 몰라.
한 뭐 조합에서는 뭐 6개월 정도 연기됐다 하는데 30년 계시던 분들 수리하기는 엄두가 안 나고 이주를 하겠다.
예.
지금 그런 분들이 가장 많아요.
근데 아유 막 지쳐가지고 아유 그냥 막 팔게요 그냥.
그렇지. 지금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이 좀 나왔고, 실제 손절 매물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다.
없습니다.
삼익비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사실 안전한 압구정 현대 같은 그것을 가지고 소유한다는 자체만으로도 심리적인 또 안정감을 주는 투자처이기도 해요.
맞아요.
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네.
부산과 서울 수도권의 투자자들의 삼익비치의 어떤 관심과 사랑을 또 확인하지 않았나, 요번 30건 거래로.
얼마 전에 48평하고 34평을 한 사람이 두 개 갖고 있던 거를 한 사람이 샀는데 아버지하고 딸이 샀어.
네. 아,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하면 되지. 그러면은 만약에 조정지역이 되면은 둘이 합쳐서 큰 거 사면 되고 조정지역이 풀리면 각각 하나씩 받으면 돼.
맞네.
이렇게 멋지게. 그럼 이거는 싸. 이거는 마이너스 표 아직까지.
아, 해야 되니까 세트로.
두 개를 같이 사야 되니까. 그런 거를 사시면 돼요. 투자자들은.
아, 큰 물건 그거 얼마 정도야 그거는?
아, 이거 작은 거야. 17평, 25평.
아, 이거 보자.
어?
아,
진짜요? 그럼 더 좋지.
응. 둘이서 사서.
오,
그러면 매매가가 이거 혹시 5억 6천 이런 거예요?
응. 5억 6천이니까.
그럼 25평은 얼만데요?
25평은 7억 8천. 한 8억, 8억 더.
7억 8천 5억 6천 더 하면 돼요?
그렇지.
괜찮네.
괜찮죠. 이거 나 너무 괜찮은데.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친구랑 사든지 가족 간에 사는 게 제일.
아, 감정가가 있네.
국민의 시세가.